말해줘요 리퍼님. 네. 그럼 뭐 하세요? 사운드 는 들리는데 왜안 들리지? 어, 맞다. 올라오는 중. 계단. 계단. 찍혔다 안 찍혔다예요. 위치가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해가지고 여기 왼쪽 왼쪽에 있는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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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테이블 뒤인 것 같아 음, 테이블 뒤에 있어 테이블 뒤에 아직도 뭐 이런 엎드려 있다 아직도 아직도 있어요 뭔가 쿠킹된 걸 던지시는데 아, 지포가 아로데 p l 안 왜? 데려갔어. 아, 아. 그 이미 뺐네. 아 이미 뺐네. 이제 최악이야. 안 뺐는데. 아개꿀띠 <목소�> 옥상에 있다. 옥상에 있다. 옥상에 있다. <목소리들이 인상냐> 없는데요? 소리가 들리는데? 어 찍혔다. 여기 왼쪽 옥상에 있다. 왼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아니다. 오, 와, 인포메이션, 인포메이션이 왜 그래? 왜요? <laughs> 아, <아니요>. 내려왔다, 아니다. <laughs> 여기, 여기, 바로, <laughs> 바로, 바로 위, 바로 이 위, 이위미 바로 미 위. 혹시 바로 위? 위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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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어, 나이스. <웃음> <웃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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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laughs> 아, 없어, 없어, 없어. <웃음> 없어, <웃음> 없어, 아니, 없어, <laughs> 없어 마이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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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트레인이래, 트레인. 있어요? 스캔 한 번만. 여기 보그냐 하나? 지금 매달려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니야. 트레이 올라가는데 봤어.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가서 몽태 때리고 들어. s e t C4 신몽 잡았다.

f o 는데 만약에 o 단독이원이라도 주머니에 갖다 그러면은 이 오인에 대한 모독 제작하며들어가죠 아, 때가 됐어. 밑카둘 Det er ikke peker. 내 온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레벨 키바나예요. 두명써마이트까지 홍신님 쪽에 두 명. 나 옆쪽에 한 명. 나지샤 홍신님 조심. 우리 둘 어. 하나 전문학대 내슈커 내슈커. 이드층으로 올라가 아고 거기 랩을 탔네요 어 하나 있다 아 하나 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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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으 이상이찍네공고이고찍어 던진거 고 찍고 찍서 아까 <목소리로> 펄스에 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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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고 찍고 찍 좀만 하자. 오야. t e p o heart b e a t 바로 왼쪽. <위>, <목소리도> <맨> <와. 목소리도> 이거 한 발이 대가리 간 갈렸다, 갈렸다, 갈렸다. 빠졌다. 여기 왔다. 나와, 나와, 쪼 나와! 크레마하고 끌고 빠졌다. 안 보이지? 지생방, 지생방, 창문, 지생방. 오, 빈짓이 날 살렸어. 여기

sensor Boarding the door deploying sensor that's just some Reloading Setting C4 detonating Nice. Ah, Reloading! Deploying heartbeat sensor! sensor deploy. Swapping Mags Deploying sensor. Oh, shit. 지각인 거예요? 아아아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오우, 나이스. 아, 스와 아, 어, 나수간적으로 당황했네. 꼭, 찍었는데 오. 없어. 찍었는데 없어. <목소리> 어딨지? 어있지 여기 있네. 어씨없어고 <목소리> 개놀랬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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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ployed surveying this device r 층에로 그 r o o 있잖아 바깥이랑 h a n 는데 거기 뚫려있어요 h u n g Chung, c h n g c h u Ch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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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u n 이 c 어휴, 씨. 루피 1. 잡으러 간다. 와, 이스공 공기 야. 피구공 뭐야. 야. 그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직 버그 있어요, 버버 지하, 지하계단 둘. 으아, 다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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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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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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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nice. oh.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